여기가 니놈의 위크 포인트냐? 오, 그 고통 알. 다크소울 이어서 해봅시다. 저번에 본의 아니게 보스를 다구리 쳐서 집단 린치를 갈겼지만 이번에는 최대한 한번 그런 거 없이 해봅시다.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답답한 게 싫거나 보기 싫으신 분들은 빠르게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누군가 저한테 팁을 줬어요. 에스트 조각을 하나 얻고 가라고 해서 누가 메일로 보내놨더라고. 그래서 일단 그걸 먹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위치를, 제 지리를 압니다. 지리를. 그게 아마 여기야. 이쪽으로 가서 딴 데로 새면 에스트 조각이 있대. 아마도. 길만 알아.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봅시다. 사진을 보여줬는데 모를 리 없겠지. 그 사람이, 아, 너니? 아니, 그 사람이 스샷을 어떻게 찍었냐면은 봐봐. 어떻게 찍었는지 보여줄게. 이건가? 딱 이렇게 찍었어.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스크린샷 4개인가 5개 정도 있는데 일단 저쪽으로 가신 다음에 저쪽으로 가셔서 이쪽으로 삿대질로 다 알려줬어. 내가 모를 리 없지. 그런데 이제 압니다. 저 여기서 일단은 보자. 새끼 꺼져. 나와. 예전에 내가 아니야 임마. 일로 내려가면은 꺼져. 더 이상 잡몹 따위한테 당하지 않는다. 와우, 뭐야 뒤에 방금 뭐가 하나 쏜 것 같은데. 어어어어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어 피. 야야야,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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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아이 치사한 새끼들이. 아! 뒤질라고. 아, 나 이런. 야, 기다려봐. 소리가 너무 커. 소리가 왜 이렇게 커졌어? 조금만 줄이자. 더럽게 크네.
그리고 여길 내려간 다음에 길 알아 이제. 내가 알려줄게. 그 다음에 저 녀석 변신하는 놈이잖아. 빠르게 죽이면, 빠르게 빠르게 됐나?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빠르게 잡고 여기서 내려가면 돼. 이쪽이야. 저기 아이템이 있네. 내려가서 어우 쉣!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허 어허. 여기야. 여기를 안 들렸었어 여기. 근데 아마 사진이 여기서 끝나는 걸로 알아. 여기서 찾으래 에스트 조각을. 네가 에스트 조각을 갖고 있니? 잠깐만, 뒤에 발소리가 하나 더 들리는 것 같은데. 어우. 방패가 좀 튼튼하다 친구야. 하지만 뒤를 잡혀선 안 되지. 방패가 무용지물이잖아. 자식아, 등치값도 못하고 말이야. 저쪽으로 가서, 잠깐만, 근데 저쪽에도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어이씨. 하지 말라니까. 이런 거 옳지 않아. 놀랬잖아. 여긴가봐. 에이, 그런 거 안 맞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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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노멀 볼트. 좋아. 아이템을 얻었군. 그 에스트, 어? 저게 설마 에스트 조각인가? 아니네. 숨어 있었네. 미안하다. 숨어 있는 줄 몰랐는데. 멍청한 새끼 이렇게 티나게 숨어 있으면. 아, 근데 여긴가? 어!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아, 미친놈. 에스트? 에스트 달라고! 이거니? 아니네. 어디 있다는 거야? 으아! 길이 없는데, 여기? 아까 그 반대쪽으로 가보자, 그러면. 이번 작에 우석이 없어. 그래서 에스트 조각을 많이 찾아야 된대.
<laughs> 아, 녀석. 어허, 어허, 어허. 오, 이 뒤질라고 이제. 여기구만. 여기 있겠다. 이리와. 저기 있다. 이거네. Broadsword. 뭐야 이거 아이템이야? Broadsword? Broadsword? 오. 잠깐만, 데미지가 좋다? 오! 나 이거 쓸래. 좋아. Broadsword. 예. 아니 그나저나 그 에스트 조각 어딨냐고. 그거 찾으러 온 건데. 아니 리치 같은 거야 뭐. 어차피 다크소울에서 리치를 기대하진 않아 나는. 에스트 조각인가? 뭐지? 상자다. 꺼져. 상자 열어봐. 으쌰. 오! 은독수리의 kite shield. 은독수리의 kite shield. 은독수리. 은독수리의 kite. 은독수리의 이런 쓰레기가. 아우! 쉣. 은독수리가 나에게 쓰레기를 줬군. 저기 아래도 있네요. 아, 무슨 S조각 하나 찾는데 여기 이렇게 오래 걸려. 실례합니다. 오! 스티브! 와와와, 그래 그래 그래. 자식아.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나도 좀비인 척 해야겠어. 에, 왜, 왜, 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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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 와, 더럽게 세네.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또 있네. 헉, 쟤 나 봤다. 이런 미친. 넓은 데서. 어, 뭐야, 뭐야. 아, 왜 돌아가, 갑자기? 왜 돌아갔지? 이 새끼가 근데 뒤질라고. 아! 아! 마우스가 돌아갔어, 갑자기. 구르고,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무슨 잡몹이. 에스터 들어왔다 다 처마시네, 씨. 아, 어딨어?
어딨어, 에스트? Yes! 온 김에 잡고 가자. 아이, 미친. 여기 있으면 모르겠지? 좋아. 이거 창모드로 하다 보면은 마우스가 가끔 어우, 바탕화면으로 나가. 오! 오! 오, 친구야. 와, 친구야, 잠깐만. 친구야! 집에 가야지, 친구야. 으싸! 하! 허! 허! 오, 뒤잡기, 이 새끼야. 하! 어. 지랄, 지랄, 그렇지. 그렇지. 랄랄랄랄랄랄라. 감옥의 열쇠? 웬 감옥의 열쇠? 끝인가요, 이제? 가면 되나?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그래? 알았어. 근데 어차피 얻었으니까 잃는 건 없을 거 아니야. 열쇠 쓸 곳이 감옥 열쇠인 거 보니까 어디 열라는 거 아니야? 쇼트컷 같은 거? 저기도 아이템이 있네요. 가시 나올 때 뭐라고? 기사 나올 때 입구 오른쪽에 길이 있었다고요? 아, 맞아. 그 누구 갇혀 있었잖아. 걔? 걔 말하는 거야 그러면? 아, 걔 어딘지 까먹었는데? 그 저번에 구하려다가 실패했던 걔 말하는 거야? 아니, 그 에스트 조각 얻는 것까지 보고 대충 보고 껐어. 이 감옥 열쇠 대충 본 거 같긴 한데 그거 위치 안 봤어. 스포 될까봐. 두 번째 화토풀 지하로 쭉 내려가요? 그러면 돼? 알았어. 그러면 두 번째 화토풀로 다시 가자. 여기 딱 내가 서 있으면 말이야, 나를 받드는 것처럼 보이겠지? 그려, 그려. 잘 지냈는가? 쏘! 신났네.
가자. 야, 신난다 그래도. 에스트 조각 하나 얻었습니다, 여러분. 되게 신나네요. 아, 저 끄고 싶어. <laughs> 저 하얀 거 자꾸 볼 때마다 놀래. 뭘 괜히 꼬장이야. 저놈들이 날 언제 때릴지 어떻게 알고. 이것들이 아직도 다크소울을 모르네. 다크소울. 뭘 게임을 왜 이렇게 잘해줬어야. 기본적인 회피는 했거든? 여기서 지하로 가면 돼요, 이제? 지하, 알았어. 따따따따따따따 따라라따따따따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 지하로 가자. 아! 아, 미친, 뭐야? 아니, 올라오겠지, 일로. 그럼 죽이면 돼. 올라올 거 아니야? <laughs> 그럴 줄 알았지. 등신, 어? 아. 왜, 내고, 아, 왜 그래? 내 공격 왜 안 먹혀? 아이씨. 이런 게 어딨어. 이거 솔직히 말도 안 되지. 얘는 여기서 나, 그럼 너도 나 때리지 마. 너도 나 공격하면 안 돼. 나도 안 먹힐 거야, 그러면. 인정? 개빡치네. 무슨 무적 시간이 있어, 다크소울에. 물론 나도 구르기 무적 시간이 있긴 하지만. 서프라이즈, 맨. 여긴가? 여기였나 보다. 아, 아니네. 여기서 지하로 더 내려갈 수 있나? 저거야, 저거? 알았어. 응, 안 맞아. 안 통해. 날 너무 우습게 봤어. 응? 꺼져, 꺼져. 사라져, 임마. 화염병. 여기서 여긴가?
아, 여기네. 이보슈. 자네를 구하러 내가 왔어. 잘 지냈는가? 생긴 거 봐.
Ah. You're no jailer, are you?
음?
No, no, you're from far away.
종소리?
And judging by the bell, you must be some of that unkindled ash.
그래? 아니요, 제 이름은 번 에이너인데요.
Remarkable.
What?
If that's true, <laughs> then below the high wall is a musty little town.
기억해라.
Not the home of any lord, just a very old settlement of undead.
불사자의 거리?
An old woman, Loretta, lives there. Please, give her this ring.
로레타라는 늙은 여자가 있다고? 걔한테 반지를?
I'm not asking for charity. In fact, if you do this for me, I'll be sure to repay you in kind.
음? 그래?
I may be a petty thief, but what do you say then?
알았어.
Huh?
그래. 요청을 들어줄게.
Very well. I humbly place my faith in you.
요, 절 믿겠대요.
I am Grey Rat of the Undead Settlement, and I give this ring to old Loretta at the base of the high wall.
로레타라는 늙은 여자? 이거 그 할머니인가 그거?
Do your part and I'll do mine.
어, 사라졌다. 푸른 눈물석의 반지? 이거 봐야겠다. HP가 크게 감소되면 감소율이 일시적으로 오른다고? 이거 그 나한테 그 알려줬던 그 할머니 아니에요? 할머니? 그 할머니 집을 내가 알고 있는데. 걔 아니에요? 그래요? 좋다 말았네. 내가 알고 있는 늙은이라고는 그거하고 우석 할머니밖에 없어. 그래. 일단 얻을 거 다 얻었으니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설마 또 갑자기 튀어나오진 않겠지. 진짜 뭘 해도 믿을 수가 없어 이 게임은. 여기였어. 가자. Yes. 이제 가서 에스트병을 강화하고 이제 제가 뭐 메이스를 판다고 들었어. 그치? 시청자를 믿으라고요? <laughs> 아, 예. <clears throat> 가서 에스트병 강화를 합시다.
얘가 강화해줬었지? 여기는. Hello?
Ah, well, 'tis good to what needs smithing.
에스트병을 강화하러 왔어. 그렇소. Wow! 왜 안 눌렀지? 무기 강화. 이거 강화할까? 아, 잠깐만. 근데 mace 판다며, mace.
Prithee be careful.
누가 팔어? 아까 걔 어디 갔어?
Seem to work.
저 새끼인가? 너니?
Oh, hello, you're back, and in one piece. Whatever trinket just daughter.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디 봐. Mace 있네. 잠깐만. 아니, 나 좀 둔기를 들어야 <laughs> 마음이 편해져서. 600원. 좋아, 하나 사보자. 창도 있네. <clears throat> 아이템 매각도 돼? 와. 좋아졌네. 부러진 직검 다 팔아야겠다. 가져가. 그 다음에
Goodbye. And stay safe.
조용히 해.
Oh, this.
아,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다 음침해? 자식들. Mace. 아, 내 공격력이 약간 그거네. 낮네. 근데 뭔가 또 특출난 능력이 있겠지? Mace니까. 음? 별거 없어? 이번은 검이 제일 무난해? 아, 좀 써보고 아니다 싶으면 갈아타면 되지.
Ah, 'tis good, wasn't it?
강화. Mace 강화. Yes.
Prithee be careful.
좋아. 이제 좀 뭔가 안정되는구만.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Yes. 근데 공속이 약간 느리다. 공속이 약간 느려. 에스트 강화를 하라고요? 아직 에스트 강화 못할걸? 전송. Mace 특수 공격 보여줄게. 아, 이제 일로 가면 돼? 오케이, 갑시다. 양손 들고. 우와! 뭐야? 이게 특수기술인데? 호! Buff야 이게? 그럼 강공격을 한번 해볼까? 강인도가 늘어?
와, 이거 좋아 보이는데? 양손 안 들어도 써져요? 아, 근데 제가 전장에서 양손 <laughs> 메이스를 쓰고 다녀가지고 이게 너무 좀 뭐라 해야 되지? 고향에 온 듯한 느낌이. 일단 저쪽이 가는 길인데 여기 잡몹한테 한번 실험 좀 해보죠. 다짜고짜 양손하긴 좀 그렇고. 너 이리 와봐. 너 방패, 너 이 새끼 너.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아파! 네. 가자. 따따따 따라라따따따 따따따 따라라따따따. 가자. 여긴가? 와, 여기 근데 그래픽 진짜 굉장하다. 어마어마하네. 뭐 이렇게 다 죽었냐 여기서? 어? 여기 누구 있는데 지금 뒤에? 와, 님들 저거 보이세요? 내가 저 보여줄게. 응? 뭐야? 클릭 미스 났어. 알파벳 E 눌렀어. 망원경으로 볼라 그랬는데. 뭐지? 나 뭐 한 거지 방금? R 눌렀어야 되는데 E 눌렀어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 눌렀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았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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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오! 씨. 오! 뭐야, 이게. 이동하는 건가 봐. 이야, 신난다. 나 더 해줘. 더 탈래. 특급 배송해줘. 특급 배송. 여기서도 보이겠지 뭐. 응? 안 보이네? 이런 슈발? 안 보이네? 밝히자 일단. 착한 애들이었네. 자, 여기서 이제 망원경 다 꺼내서 이렇게 보니까 더 그래픽이 또 <laughs> 이상하네. 뭐든지 가까이서 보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해. 그래픽은. 요건 괜찮은데 갑자기 이런 데 보니까 조금 그러네. 한번 앉아. <clears throat> 좋았어. 자, 새로운 지역으로 왔습니다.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죠? 이게 뭔가 있나 본데 불그스름하게 빛나는 거 보니까. 응, 없어. 여긴가?
뭔가 적혀있다. 점프가 필요하다. 어디? 구라치고 있네. 안 믿어. 버려진 유해의 거대한 소울. 와, 이건 좀 보고 싶다. 망원경으로. 확대하지 맙시다 우리. 이 다크소울의 실책이네요. 망원경을 만든 건 제가 프롭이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좀 <clears throat> 가보자. 저쪽에 많이 있는데 애들이.